와, 1분 뒤에 이제 한 명 나가야 돼요, 벌써. 1분 뒤에 이제 한 명 나가야 돼요, 벌써. 1분 뒤에 이제 한 명 나가야 돼요, 벌써.
아닙니다. 예, 저 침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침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1분이 아니고요. 남은 시간이
10분 남았어.
아, 20분이죠?
아, 10분 지났어요.
오히려 저희들이 지금.
아, 20분 있다가.
용진 씨 많이 긴장돼요.
죄송합니다.
많이 긴장돼요.
볼거리가 많았기 때문에 한 20분이 지난 것처럼 오해할 수 있어요.
긴장 많이 했어요.
야, 저희 지금 해군팀에 지금 깐풍기 반죽이 시작됐습니다.
아, 깐풍. 야, 튀김 들어간다. 이뷰 한다, 이뷰. 야, 저 중사님이 저쪽에도 딱 중식 메인 요리를 딱 책임지시는구나.
좋아, 끝.
전문가분들이 튀김을 하겠다는 것은 이기겠다는 또 다른 표현입니다. 야,
튀김 때린다. 튀김 때려서 넣는 거 봤지? 저 작업이 저 무지하게 비슷해지거든. 고기를 떨어뜨리고.
와, 맛있는 냄새 나. 와.
이거 어느 팀 냄새야, 이거?
어느 팀이에요, 이거?
어디 거야?
우리 거, 우리 거. 무조건 맛있는 거 우리 거.
저쪽 거 같아. 야, 저거 같은데? 오, 뭐야, 이거.